이리 와라고.
아이고, 잠깐만 기다려.
그래도 되겠다. 아빠, 손 잡아.
아빠 너무 힘들어. 아빠 손 잡으라고?
응.
아빠 너무 힘들어. 잠깐만. <laughs>
아빠, 우리 이쪽으로 간다.
어우, 야, 이거 너무 좁아.
아빠. 아빠. 아빠는 정말 목말라.
아빤 정말 못 말려?
응.
<laughs> 그런 말은 어디서 배웠어?
집에도 돼. 아빠, 난 아들 2살이야.
어, 어,
2살.
우리 주한 4살이야. 너무 잘해.
2살이야, 2살. 아빠, 나 이제 2살이야, 2살.
어, 주아야, 주아야,
어. 아빠 어디 있어?
어.
알았어, 우리 때. 와!
<laughs>
아빠 한참 빨라 또. 너 이제 나 동배도 나오. 아빠 손 잡아줘.
공룡 잡고 타봐야지.
아니, 아니, 얘, 아빠 이제 왜 해야 돼, 왜 해야 돼?
그래.
아빠, 이것도 줘요.
어, 공룡 아빠한테 줘. 이리 와, 이쪽이야, 이쪽. 알았어. 이쪽이 더 이쁜데. 이쪽도 잘 타잖아.
아빠 손 잡아.
그래, 좋아.
아니야, 끝.
<laughs> 너무 귀여워, 우리 딸.
아빠 또 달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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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래, 그래, 그래.
아빠 이제 이거 달래, 이거.
그래.
아빠 왜요?
그만이야?
부족하면 저쪽에서 시키면 돼요, 하나. 뭘 시켜? 응? 아무데나 중국집에서 뭐 하나 시키던지.
아빠! 아빠! 누구가 붙여요?
응. 무궁.
<laughs>
<laughs> 몇 개 먹었어?
오, 얘 먹었어.
한 1년 만에 수박 먹는데 기분이 어때?
좋아.
아빠가 종종 수박 사줄까?
응.
수박이 어때요? 달콤해요?
응.
과일 잘 먹어서 이쁘네. 다 먹어, 우리 딸.
응. 아빠 옆에 초록색이 있네?
고맙습니다 해야지. 그랬어?
초록색을 먹는 거 아니야.
초록색은 아빠가 나중에 김치 해줄게. 옛날엔 다 김치 해 먹었어, 그걸로.
김치?
음.
초록색을 김치 만든다고? 안 돼!
왜?
오, 이건 뚜벅태지잖아.
아, 그렇구나.
응.
알았어. 아빠가 몰랐나 봐. 주아야, 맛이 어때요?
좋아.
좋아요?
아빠, 우리 혼자 다 맞다고.
뭐라고? 우리 둘이 다 먹자고?
응.
엄마 주지 말고?
응.
왜?
오, 수박 다 먹으면 배가 너무 빵빵해도.
어, 그래?
응.
그래. 그래도 다 먹자는 거지?
응.
알았어. 그래도 엄마 거는 조금 남겨놓자.
응, 엄마 거는 좀 남겨놓자.
그래, 좋아.
아빠,
어.
그럼 엄마랑 아빠랑 서울 밖에는 어때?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지.
응.
그럼 엄마 때까지 집에 가자.
그래, 좋아. 얼른 집에 가자.
엄마가 찾아갔다 오늘 엄마가 집에서 우리 기다려.
얼른.
안 된 거 사야 된다고?
그럼 빨리 수박 고르세요.
나 이거.
오케이.
이거.
당도가 확실한가?
응, 파티에.
아, 오케이.
아빠 두드려보자, 아빠.
맛있은가? 네, 두들겨봐. 어.
아, 응, 아빠.
맛있겠어? 어.
이거. 집에 가져가자, 아빠.
좋았어.
어머, 애기 약병을 너무 끝까지 넣네, 입에다가. 살짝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봤다.
약 다 먹였어? 주아야, 우리 애기 약 다 먹였니?
아니.
내려와!
아빠 또 타다.
<laughs> 그래, 그래.
아니야?
의자 안 부서지는데?
아빠.
어?
기차가 이자가.
그래, 좋아. 오, 이주아 잘한다. 오, 잘한다. 오.